오필리아 공주의 노림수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 팩토리와 손을 잡은 것도 알고 있죠. 우리 쪽에 유능한 점성술사가 있어서요. 거의 반칙에 가까운 일이긴 합니다만. 그렇기에 당신에게 정보를 끌어내는 건 의미 없는 짓입니다. 말할 뿐도 아니겠지만. 궁금하시겠죠? 얻을 것이 없는데 왜 이런 짓을 하는지. 당신을 고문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고통에 일그러진 표정을 지을 때 죽여 거리에 던져놓기 위함이죠. 당신들이 선동한 시민들과 오필리아 공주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테니까요.
부탁이 있다.
뭔가요?
땀 때문에 앞머리가 내려왔군. 좀 올려주겠나? 영 멋이 안 나서.
역시 당신은 죽어주셔야겠습니다. 너무 위험해요.
그만! 그만해요! 왜 이런 짓을 하는 겁니까? 당신은 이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제가요? 잔느, 당신은 물론 어느 누구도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요. 단 한 명을 제외하고는. 그러니 나에 대해 아는 척 말하지 말아주세요.
그래도 그만둬요. 고문이라니, 이 무슨 비인도적인...
당신이 기사단장을 팔아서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될 거란 걸 예상하지 못하셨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현실에서 눈을 돌리는 능력은 탁월하군요.
저는...
제가 당신을 왜 이곳에 모셨는지 아십니까?
네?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헛된 꿈을 꾼 자의 말로가 어떤 것인지, 영웅이 되려던 자가 어떻게 쓰러지는지 그 눈에 잘 새겨두세요.
난 영웅 같은 건...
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요. 당신은 그 성녀라는 칭호와 릴리에타님을 닮은 얼굴만으로도 파급력을 가지니까요. 마음을 꺾어둬서 나쁠 게 없겠죠.
안 할게요! 영웅 같은 거 안 할 테니까 제발 그만해요!
말뿐인 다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걸로 기사단장에게 고통을 주십시오. 그러면 믿겠습니다. 당신이 영웅이 될 생각이 없다는 것을. 손에 피를 묻히는 순간 그런 건 불가능해질 테지만요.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잔혹한 짓을...
<laughs> 잔혹하다뇨. 당신의 다짐을 돕는 것입니다. 자, 하십시오. 도와드릴까요? 이 도구는 이렇게 잡고 여길...
이건 뭐지?
뭐긴 뭐겠어요. 당신의 동상이죠. 제 사비로 만들었답니다.
그걸 물어본 것 같나? 왜 이딴 게 여기 있냐는 말이다.
국왕의 동상이 왕실에 있는 게 뭐가 이상하죠?
성급한 판단은 이를 그르치기 마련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 치곤 눈을 떼지 못하시네요. 싫진 않죠?
그래, 나쁘지 않군.
노른을 놓친 것 치곤 즐거워 보인다만.
스카디, 그 여자는 강하더군.
어쨌든 최후의 원정대, 공식적으로 인정된 괴물이니까요.
그렇게까지 정령과 교감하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그리고 놓친 건 놓친 거다. 거기에 얽매일 필요는 없지.
실제로 위험성은 없다고 봐도 무방하니까요. 팩토리 측에서 내전에 참가하기 위해선 오필리아의 참전이 선행되어야 하죠. 하지만 오필리아의 기사인 아슈는 지금 이곳에 있어요. 오른팔을 잃은 상태에서 움직일 것 같진 않네요. 자동으로 팩토리의 참전도 무산되겠죠? 명분이 없거든요.
네가 추측을 하다니 별일이로군.
이상하게 오필리아의 미래를 훔쳐볼 수 없어요. 앤더스가 바로 옆에 있어서 그런가?
플레어 마운틴을 벗어났을 가능성도 있지 않나? 다시 한번 점을 봐야 할 것 같다만.
그럴 필요는 없다. 지금의 오필리아가 쓸 수 있는 수는 없으니까. 그 고고하기만 한 앤더스 브람스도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그는 처음부터 그랬고 지금까지도 방관자일 뿐이다.
승리를 확신하고 있군.
실제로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유일한 불안 요소는 그라인츠의 팩토리뿐이다.
방금 팩토리가 참전할 명분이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그렇긴 하지. 허나 강철공주의 호전성을 우습게 보지 마라. 오필리아와의 의리를 들먹이며 공격해올 수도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할 셈이지?
팩토리를 친다.
뭐라고?
노른이라는 소녀를 들먹이면 될 일이다. 팩토리가 반역자와 손을 잡았다는 증거로 사용할 수 있지.
쓸데없는 일에 힘을 쏟을 여력이 있나 보군.
쓸데없는 일이 아니다. 불안 요소는 싹부터 잘라버려야 해.
점점 더 알 수 없어지는군. 네 목적은 대체 뭐지?
왕이 되는 것이다.
모든 것을 물어뜯는 광견이겠지.
말을 삼가라, 사령술사. 목적 없이 방황하는 자에게 그런 모욕을 들을 이유는 없다.
왕놀이에 심취한 일개 기사가 할 말은 아니로군.
아, 사이좋게 지내라고는 말 못하겠는데 보기만 하면 서로 물어뜯는 건 좀 그만둘 수 없나요?
자일로! 자일로!
잔나?
역시 여기 있었군요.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브리지트, 왜 이 여자를 가둬놓지 않았지?
위험 요소가 1도 없으니까요.
그렇다고 이렇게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둘 순 없다. 당장 감옥으로 보내!
지금 당장 고문을 멈춰주세요.
고문?
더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여명의 성녀.
기사단장 아쉬의 고문을 멈춰달라고요!
당신은 정말 끝까지 빛을 잃지 않는군요.
그쪽 방면으로는 세계 최고니까.
당신에게 더 고통을 줘봤자 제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는 없을 것 같군요.
<laughs> 포기가 빠른 남자군. 덩치가 아까워.
슬슬 끝내겠습니다.
난 죽지 않는다. 죽을 수 없어.
아쉽지만 지금 상황에서 당신이 살아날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리고 살아난다고 해도 그런 몸으론 정상적인 생활조차 불가능할 겁니다. 몸이 많이 망가졌어요. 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고통의 비명 한번 지르지 않고 절망을 느끼지 않았던 당신의 눈빛에 경의를 표합니다. 잘 가십시오.
네가 이모딘이야? 놀라는 걸 보니 맞네. 인상착의도 맞고.
벨벳 양?
안녕, 기사단장. 얼마 전에 만났는데 또 만났네.
당신 누굽니까?
벨벳.
여긴 어떻게 들어왔죠?
이동수단을 물어보는 거야? 걸어서 왔어.
앞을 지키던 신도들이 있었을 텐데.
치워놨어. 나 싸우러 온 거 아니야.
그럼 왜 오셨습니까?
뭐 좀 물어보려고.
말씀하십시오.
레테라는 여자를 알아?
레테는 왜 찾는 겁니까?
죽이려고.
뭐라고요?
내 사랑을 더럽혔거든. 그래서 죽이려고.
무슨 사정인지는 모르겠지만 레테에게는 그 누구도 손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레테는 어디 있어?
말할 수 없습니다.
너 레테를 사랑하는구나? 난 보면 알 수 있어. 사랑하는 사람은 눈빛이 다르거든. 넌 레테를 사랑하는구나? 그것도 아주 아주.
그렇습니다.
사랑에 빠진 사람은 행복해. 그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지. 넌 행복하겠구나. 그렇게 강한 사랑을 하고 있으니까. 슬프네. 내 사랑을 더럽힌 사람이 사랑을 받고 있다니.
이모딘, 이모딘, 여기 있나요? 없는 모양이네. 여기 있었군요. 이모딘, 저 말이죠. 교주님께 버림받았어요. 이제 황금교단의 사람이 아니게 되었어요. 그러니 이모딘과 함께 떠날 수 있어요. 약속 잊지 않으셨죠? 절 행복하게 만들어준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 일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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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어나요.
끝이 정해져 있는 삶이라 해도, 얼마 남지 않은 삶이라 해도 그 남아있는 시간만큼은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하겠습니다. 절망뿐이었던 당신의 삶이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느낄 수 있도록, 살아있기를 잘했다고 여길 수 있도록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꼭 죽여야만 했습니까?
응.
어째서죠?
그 여자가 내 것에 손을 댔으니까 나도 그 여자 거에 손을 댄 것뿐이야. 그 남자는 행복했을 거야. 죽기 직전까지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죽었으니까.
당신을 전 평생 이해할 수 없을 것 같군요.
상관없어, 이해 못해도. 그럼 난 갈게. 다음에 또 봐.
기다려주십시오.
뭔데?
공주님과 만나기로 한 장소가 있습니다. 그곳까지 부축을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공주? 오필리아 공주를 말하는 거야?
네.
여기 온대?
약속했으니까요.
그렇구나. 뭐, 예전에 너한테 준 빚도 있으니까 부축 정도는 해줄게.
감사합니다.
그런데 너 움직이지 않는 편이 좋아. 상처가 심해. 무리해서 움직이면 아예 못 쓰게 될 거야. 이미 늦은 것 같지만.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겠다는 거지?
그렇습니다.
사랑이네?
사랑이죠.
기사단장을 확보했습니다. 어쨌든 기사단장마저 우리 손에 넘어왔으니 오필리아 공주는 이제 끝입니다.
기사단장, 아슈. 죽여줄게.
좀 빨리 걸을 순 없어?
죄송합니다. 속도가 영 안 나는군요.
치료를 받는 게 좋을 거야.
그럴 시간도 사정도 안 됩니다. 이대로 가시죠. 조금만 쉬면 괜찮아질 겁니다.
근육이랑 뼈를 당했어. 자연 회복은 꿈도 꾸지 마. 지금이라도 치료를 받으면 걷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늦으면 걷는 것도 마음대로 못한다는 얘기지.
상관없습니다.
그래, 알았어. 회복되는 대로 가자.
잠깐 기다리십시오. 앞에 원로원의 기사들이 있습니다. 일전에 봤을 때보다 병력이 늘었군요. 탈출한 게 들킨 걸까요?
그럴지도 모르겠네. 네가 너무 느리니까.
분위기가 누군가를 찾고 있는 분위기는 아닙니다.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예상 밖에 큰일이 난 모양입니다만.
공주 오필리아가 왕도에 왔대. 어떡하지? 이러다 진짜 전쟁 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네.
들리시는 겁니까?
아니, 입술을 읽었어.
독순술도 할 줄 아시는군요.
직장이 직장이다 보니까. <laughs> 그런데 공주가 진짜 온 모양이야? 좋겠네.
서둘러 합류하죠.
네가 서두를 수 없잖아. 어, 왔다. 오랜만이네. 내 선물은 마음에 들었어?
당신이었군요. 죽이겠습니다.
형편없이 약해졌네. 아, 그렇구나. 너 마음이 꺾였네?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서 그래? 슬픈 일이지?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건. 그런데 있잖아. 네가 먼저 내 걸 건드렸어.
이모딘을 살려내. 이모딘이 없으면 난 이제 갈 곳이...
역시 사랑은 위대해. 사랑을 잃은 사람은 이렇게 무너지니까. 널 죽일까도 생각했는데 그건 별로일 것 같아. 지금의 너한테는 살아있는 게 더 고통일 테니까. 잘 새겨둬. 남의 것에 함부로 손을 대면 그렇게 되는 거야.
이모딘을 살려.
사랑 같은 단순한 광신으로는 널 이길 수 없다고 했지? 네가 틀렸어. 사랑을 잃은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네가 증명하고 있으니까. 가자, 기사단장. 시체에겐 더 이상 볼 일은 없어.
이모딘을 살려, 살려. 아. 교주님이라면 이모딘을 살릴 수 있어. 교주님이라면 살릴 수 있어. 아, 이모딘을 살릴 수 있어.
그 여자에 대해 생각하고 있어?
네.
어떻게 생각하는데?
잘 모르겠군요. 과연 잘한 짓인지 의문이 듭니다.
죽일 걸 그랬나?
그걸 모르겠다는 겁니다.
모든 일엔 대가가 따르는 법이야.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이게 옳은 방법인지 판단이 서질 않는군요.
사람은 강단이 있어야 하는 거야. 상황은 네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거든.
뿌리를 정하고 흔들리지 말라는 말씀이군요.
응. 그 뿌리만 정해지면 어떤 상황이 와도 대처할 수 있어. 그게 옳은 판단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몰라. 사람마다 입장이 다 다른 법이니까. 대신에 뿌리가 있으면 결정에 망설임이 없어져. 적어도 나라는 사람이 나로 존재할 순 있게 돼.
벨벳 양은 의외의 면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군요.
아, 미안. 나한텐 나트뿐이거든. 그리고 너 기사단장이라며? 대장이 결정 못하면 큰일 난다.
명심하겠습니다.
아슈님!
노루님! 무사하셨군요!
다행이에요. 저 아슈님한테 큰일이 난 건 아닐까 하고. 그런데 진짜 대단하시네요. 혼자서 거길 탈출하시다니.
그건 이분한테 도움을... 어? 진짜 모를 사람이군.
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나저나 노루님이야말로 어떻게 아직 하릴포이라네.
<laughs> 도움을 받았거든요.
도움이요?
처음 뵙겠습니다, 기사단장.
스카디님!
절 아시나요?
최후의 원정대 빙결의 만을 못 알아볼 리 있겠습니까? 공주님께 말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건 저와 같군요. 저도 오필리아에게 당신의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습니까?
뭐라고 하시던가요?
멋진 사람이라고 하더군요.
<laughs> 아, 이거 참.
그리고 오필리아가 성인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
그 이야기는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
어쨌든 스카드님이 이곳에 노루님과 함께 있다는 건
네, 합류하겠습니다. 하릴포이란 내전에 정식으로 참전하죠. 오필리아의 친구로서.
공주님이 기뻐하시겠군요.
공주님이 하릴포이란에 왔다고 들었어요. 어서 합류하죠.
네, 합류 장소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앞장서겠습니다. 따라오시죠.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네, 괜찮습니다. 아직은.
알겠습니다.